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뭐 해드릴까요?
이동은 이거 뺏어 놓을까? <laughs> 아주
아, 다 볼까?
별로, 오, 맞네. 뭐 해드릴까요? 말만 하세요.
솔저 하시네.
힐하나, 힐하나. 이렇게. 힐러 하셔도 되고, 힐러 하셔도 되고. 겐지 괜찮을 것 같아요. 겐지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겐지 할게요, 그러면.
身を捨てても名利は捨てず。
조합 나쁘지 않아.
자리야 유저신 것 같은데, 이분.
누구?
안 하셨던 분.
정크랫님?
음.
미친 고양이랑 미친 강아지, 어? 얼마 미쳤나 한번 보자.
하하하. 제대로 미쳐드릴게요.
신출귀몰이 뭔지 보여주겠다.
미친 캐리 보여주세요. 미쳤네, 진짜. <laughs> 진짜 미쳤네.
<laughs>
야타 보자. 야타 얼마나 미쳤나 보자.
나는 미친가 없네요.
오, 야타 미쳤어. 오, 좋아.
<laughs>
아이디 잘 지었네. 윈디?
트레?
디바 윈디?
트레 부조화?
겐지?
겐지 부조화?
윈디 좋아.
인선 떴어요?
윈스턴 떴거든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메카 없어요?
디바 메카 터졌고.
그 메카 터졌고.
우리 트레가 젠야타 잡았고.
아나필, 아나필.
이거 야타 죽었거든요? 2층, 2층? 2층 애들 많아요.
좀 뒤로 빠져, 우리 힐러 다 빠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 빠질게요.
밑으로 좀 내려오면서.
겐지님 지금 좀만 뒤로 가봐요. 뒤로.
나야 heal pack 좀 해줘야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스페양 나이스.
좋아, 좋아 걸어줄게. 겐지 부조화? 윈스턴 저 물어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뒤에 있어요. 윈스턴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있어, 아예?
아, 대놓고 무네, 이거.
아이고, 씨. 우리 다 죽었어, 왜?
난 꺾이지 않는.
대놓고 물면은 이거,
저 메카 터졌어요. 답이 없네.
뭐라도 해야겠다, 이거.
그게 나을 것 같아.
아, 이거 물렸어, 이거. 디바, 디바. 디바 부조화? 야, 뭐라도 해야겠다. 너무 물린다, 이거. 뭐라도 바꿀게요.
트레랑 다 멀루네.
너무 물려, 이거.
이거 호구가 윈디를 잘 물어줘야 되는데.
갑자기 뛰어버리니까, 이거.
겐지 빠졌고.
오케이. 윈스턴 떴어요?
윈스턴 오른쪽 2층.
나 뺀다. 응? 너 힐 밴이다, 너 힐 밴. 좀 빼야 돼, 너 빼, 빼, 빼.
응.
뒤로 좀 빼.
윈스턴 피. 아, 아나님 물린다.
아, 이거 왜, 힐러 밀었어.
쪽으로, 화물 쪽으로. 아, 아, 이겠는데. 좀 빼요, 빼, 빼. 어쩔 수 없다. 겐지 컷. 네, 까비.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갈고리.
잘 막아봐요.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만 안 밀리면 돼.
디바 좀 빼고. 윈스턴 쪘거든?
윈선. 윈선 컷. 적궁.
피했고. 어. 디바, 디바 앞에.
트레 정면.
힐러를 물어야 되는데, 내 혼자 물기 너무 힘들다.
뒤에, 뒤에, 뒤에. 겐지, 겐지.
우리 힐러 물려요.
메르시 반피 아래.
겐지 컷.
겐지 컷.
오른쪽에 뭐 있어요? 수면총 빠졌고.
솔저님 피었다.
맥크리, 아, 메이, 메르신 컷.
디바 앞에.
이거 포커싱. 너무 나가지 말고요.
좀 빼요, 빼, 빼, 빼. 나머지 좀 빼봐요.
아니, 뽕 저랑 연계해요.
정면 겐지.
치료가 필요하다.
비 빠졌어요. 윈선 쳤고.
윈스턴 쪘거든요, 앞에.
디바. 오른쪽 방에 윈선.
아니, 뽕 주시면 돼요.
오른쪽이 트레.
앞에 뭐야.
트레 펄스 빠졌고. 트레 뒤에 계속 있어요.
아, 물린다, 물린다.
윈선 딸피. 윈선 컷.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적궁.
뒤에 윈스턴 있어요, 윈스턴. 윈스턴 1벤, 윈스턴 1벤. 나이스. 화물 쪽 겐지. 디바, 디바. 화물 쪽 디바.
오케이. 펄스 빠졌고.
화물 쪽 트레, 트레. 아깝다, 메르시 프리드 있어요. 뒤에, 뒤에. 뒤에 겐지 있어요, 또.
겐지 뒤.
겐지 컷.
겐지 컷.
또 앞에 누구시지? 솔저님인가?
트레 왼쪽에 있어요.
그래, 트레 컷.
아이고. 윈스턴 떴어요?
윈선 2층.
2층, 2층.
윈선 뽕.
떴다, 떴다. 왼쪽 윈스턴.
윈선 왼쪽.
힐러 나짤.
윈선 뽕 빠졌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윈선 컷.
윈스턴 컷, 오케이. 흰기 빠졌어요, 겐지. 흰기 빠지고. 나이스. 나이스 용검.
디바 치료 좀요. 아나님 뒤에 있어요.
네네, 줄게.
윈선 와요. 수면총 빠졌고.
밤 10시가 지나면 미성년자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지금 뛰면 2층 좀 봐줘.
응.
윈스턴 떴거든? 2층에 있는 것 같은데?
응. 떴는데 오른쪽 2층으로 뛰었어.
겐지 뒤로 돌아가요.
윈스턴 떴다, 떴다, 떴다. 2층에 있다.
윈선 뒤에 있어요. 겐지 뒤에 있어요.
윈스턴 화물 뒤, 화물 뒤.
트레 뒤.
겐지부터, 겐지부터.
오른쪽, 오른쪽, 겐지.
겐지 뒤에. 겐지 필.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윈선
윈스턴,
원숭이부터 녹여,
뒤.
윈스턴, 윈스턴.
원숭이부터 녹여. 원숭이 필.
이렇게.
윈선 컷.
난, 아, 나 시프트 없었는데.
뽕이에요.
뒤에, 뒤에, 뒤에 메르시 있어요? 메르시 궁 썼고.
메르시 살렸다.
뒤에 윈스턴 있다, 윈스턴 있다. 윈스턴 봐야 돼, 윈스턴.
오케이.
힐러, 힐러 물어요, 힐러.
윈선 컷.
뽕을 누구 줬지? 아.
저요, 저. 근데 다요.
오케이. 앞에 겐지. 겐지 튕겨 빠지고.
겐지 궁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겐지.
궁 있다. 예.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디바 딸피. 디바 메카펑.
네, 나이스 하세요. 1분 30초 남았어요, 저희.
생체 수류탄 빠졌고.
좀만, 좀만, 좀만. 겐지 좀 빼고. 오른쪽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확인.
뽀니 오른쪽 자리야. 피.
이거 다 들어가야 돼.
너무, 너무 빨가다.
우리 모리아 자요.
야, 디바 같이 가줘.
잡았어.
같이 가줘야지, 이거. 호님 혼자서 못해, 이거.
오케이.
자리야 궁 많이 찼겠는데, 호구 때문에. 겐지 필.
네.
겐지 빠졌고. 잡자.
아, 자리야, 케어.
디바 힐 좀요?
아이고, 호님 죽었다.
아, 이거 자리야 궁 깼다, 이거.
야, 디바 좀 빼야 돼, 디바.
응. 나 메카 터졌어? 아, 터지나 맞았네.
아이고.
이거 호구가 너무 궁게이지야, 지금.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까비. 아이고, 이거 죽었다, 이거. 호님.
36초.
힐 밴이라.
일단 한번 비빌게.
오케이.
남은 시간
디바, 빨리, 빨리, 빨리.
아,
뒤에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앞에, 앞에.
힐러부터 잡아, 힐러부터 잡아.
적궁.
아, 죽었다, 이거. 화물 쪽에 솔저 있는데, 솔저.
겐지님 우리 비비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 아, 근데 추가 시간에까지 겠다.
점수 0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깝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우리 밀 수 있어.
빌릴 수 있어요.
나이스, 윈디 가자.
콜라님 잘 쫓아다녀야 되겠다. 응? <laughs>
야타가 나을 것 같은데.
네, 야, 제가 야타 할게요. 야타 하고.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제가 윈선 할까요?
자리야 해, 그러면. 자리야 했어, 자리야.
아, 그럼 자리야 하세요. 자리야. 자리야 하셔도 되고. 아니면 굳이 꼭 윈선 필요하면 제가 하고요.
그러면 디바님이 원숭이.
무슨 소용이지?
오케이. 근데 힐량 모자르지 않을까요, 이러면?
제가 윈스턴 하라고요?
잘 뭉쳐 댕겨야지. 잘 뭉쳐 댕겨야지. 원숭이에요, 원숭이.
디바가 원숭이 하라고요?
예.
아니, 원숭이?
그럼 네가 원숭이를 해.
아, 힐러 해요.
오이라 할까요? 아, 젠야타 하시네? 자리 하시지?
그 3일런데 이러면? 빨리, 빨리 해줘요. <laughs> 그러면은 강아지가 디바를 하고 지금 정크래님이 힐러를 해줘요.
아, 이대로 가, 이대로 가. 고양이님 뛸 때 탱커한테 뛰지 말고 몸 약한 애들.
이대로 가자.
라인 있거든요, 라인.
라인 있어요.
방벽 줘요.
라자다.
뛸게요. 제가 할게요. 안 돼.
원숭이 힐 없어, 힐 없어.
아이고, 안 되네, 이거.
我が魂も
인지를 봐줘야겠다. 라자라. 라인 할까요? 그냥? 라자 갈래요?
예, 라자 가던지.
라자 갈게요.
그러면 우리도 아나 넣어야 돼, 아나. 조합 똑같이 가자.
화물이 멈췄다. 어서 옮겨야 한다.
위에 겐지.
겐지 2층.
라자면 우리 뒷라인 물어야 돼.
앞에 겐지. 승기 빠지고.
겐지 사시. 아이고.
나이스.
라인, 라인 필! 라인 봐줘야 돼요, 라인. 라인 컷.
자리야, 개피. 야, 오른쪽 아나, 오른쪽 아나.
저 자요.
아나필, 아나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커, 아나 커. 힐 좀요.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응, 하고 있어.
오케이. 2층 솔져, 2층 솔져.
뒤에 2층 솔저.
화물 좀 끌게요.
내 보러 갈게.
겐지님이, 예, 봐주시고. 저 앞에 화물 볼게요. 라인 왔거든요? 라인 자리야. 라인 컷, 라인 컷.
너 힐 밴.
오른쪽 자리야.
아, 간다.
겐지, 겐지. 화물 쪽 겐지. 오케이, 나이스.
겐지 컷.
라인 망치 생기겠다. 앞에 자리야. 솔저님 힐 좀 줘요.
솔저는 힐 밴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앞에 자리야. 오케이.
어, 왜 써, 왜 써, 이거.
화물 저 혼자 밀고 있어요.
야, 비트 왜 써?
오케이.
어이구, 용검에 카운터 쳐야 되는데, 저거. 왜 치셨지?
화염 빠졌고.
왼쪽 솔저 프리비.
2층 솔저, 왼쪽 2층 솔저.
뒤에 솔저.
아이고,
아이고, 망치. 겐지 딸피. 겐지 한 대.
겐지, 겐지, 내가 겐지 맞출게.
치료가
뭐라, 뭐라, 뭐라 피해, 뭐라 피해.
우리 루시우 원일이에요.
나 힐 좀, 나 힐 좀.
루시우 원일이야, 루시우. 잠깐만. 내가 금방 갈게.
너 죽었어?
할만해, 할만해. 거점 나부터, 거점 나부터.
응, 죽었어.
오른쪽 자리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5표, 5표. 나와줄게요.
정신이 나왔다. 이거 빠지자. 아, 이거 비트가.
아이고, 빼자, 빼자.
빼자.
자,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융화 6% 남았어요.
자리야님하고, 자리야님 궁 한번 쓰죠. 가지고, 연계가 지금, 다 궁이 없어가지고. 앞에 겐지. 오른쪽 2층, 겐지.
확인. 겐지님 겐지 보러 갈게.
겐지 왼쪽으로 빠져요.
앞에 쏘죠, 앞에 쏘죠.
겐지 뒤.
상대 라인 빼고 윈스.
겐지 빠졌어요.
겐지 필.
앞에 윈스 떴거든요?
한번 빼죠? 빼죠? 빼요? 빼요, 빼요, 빼요. 두명 없어.
우리 힐 밴.
아, 나 힐 좀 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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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너 힐 밴이야.
아, 나 죽겠다, 이거.
戦いは終わらん。
아,
아,
근데 우리 지금 궁, 이제, 궁 다 생기거든요, 저희?
이거 자탄 용검 비트.
망치.
이렇게 세 개만 써요. 알겠죠?
오케이, 오케이. 망치는 나중에 쓸게요. 2층, 2층.
선생님 융화 볼게요.
쏘졌어요, 2층. 왼쪽 윈스.
오른쪽 2층.
뒤에 겐지.
앞에 겐지.
겐지 빠지고. 윈스 떴다.
윈스턴 떴어요. 뒤에 있어요.
뒤에 윈스, 윈스, 윈스.
네, 밀어줄게. 오케이, 나이스 용검. 아, 비트, 나이스. 앞에 자리야, 자리야, 자리 봐줘야 돼.
앞에 목표.
목표, 목표. 목표 봐줄게. 목표 컷. 힐 좀 줘요, 힐. 뭐야, 나 힐 좀.
모이라 뒤. 화물.
뒤에 저 모이라, 모이라. 뒤에 모이라. 한번 볼게요.
자꾸 뿌렸어.
화물 나부터요.
나이스. 왼쪽, 왼쪽.
야, 이거 정리하자, 팀버.
아, 오른쪽. 아나 있다.
오른쪽에 겐지. 넘어가지 마요. 우리 화물 밀면서.
망치 나 혼자 했네? 내가 쓰면 되겠다.
콜라님 팀버 들어와 있나?
오, 윈스 뛴 것 같은데? 왼쪽 2층, 윈스, 윈스.
윈스턴 왼쪽 2층.
왼쪽 2층. 앞에, 앞에. 앞에 겐지 필. 겐지 필.
오른쪽 화물 자리야.
나 힐 좀. 더 없어?
라인 치료, 라인 치료.
아이고.
아이고, 맞다.
빨리 궁 쓰지마, 궁 쓰지마, 궁 쓰지마.
더 쓰지 마요. 나머지. 소전이 피 없다.
이거 비트 용검 가자, 비트 용검.
또 생기시네, 겐지. 오케이.
그리고 용검을 정리 못한 거 썰저 궁으로 정리하자.
겐지 케어, 겐지 케어.
네, 해요.
비트 피고 이석 증폭, 오케이?
뒤에 윈스, 윈스 떴거든요?
윈스.
빨리, 빨리.
겐지, 겐지, 겐지 봐야 돼요.
네, 윈스 볼게. 겐지 필, 나이스. 윈스 필.
모이라 죽었어요. 아.
겐지 죽겠다.
뒤에 윈스턴 정리하고 가야 돼. 잡고.
방벽 깨, 이거.
아, 이거 우리가 먼저 갔어야 되는데. 항상 늦게 간다.
다시 할게요.
전투는 계속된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잘못다. 홍. 네.
겐지 케어, 겐지 케어.
상에 자리야.
왼쪽, 왼쪽, 왼쪽 자리야. 왼쪽 자리 봐야 돼요.
자리야 딸피.
자리 컷.
자리야 컷. 너 힐 밴이야, 라인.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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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왼쪽 하나. 세 명, 세 명. 오케이.
나이스. 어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빨리 밀었다. 적은 1분이네. 우리 2분 50초죠.
수비 잘해봅시다.
점수 3대 3. 공수 변경.
그래도 우리, 아, 1분씩이구나.
1분, 1분 50초네. 저긴 1분이고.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떡하지? 조합을 어떻게 할까요?
10인데.
또 윈디 뛸 거란 말이야.
身を捨てても名利は捨てず。
아, 맛 윈디 갈까요? 그러면? 아니면 제가 라인 들고? 그럼 윈디 뜨면은, 그, 물리지 않게 모이라 하나 해주고.
예, 라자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윈디니까.
오케이.
라인한테 방벽 주고 그 뭐고 라인이 망치질하면 궁 빨리 차거든요.
예.
라자.
가자, 가고.
루시오는 야타 돼요.
괜찮다.
야타.
저요?
루시오 야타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콜라님이 야타.
아, 루시님?
탱커들 빨리 녹여야 돼.
야타 돼요?
탱커를 녹여야지. 아,
야타 못한다.
아니면 그냥 밀어주세요, 그냥. 우클릭으로. 상대 겐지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좀 뒤에서 막게요.
윈디예요.
윈디, 오케이. 그래서 그쪽 가요.
여기까지.
아이고, 좋다.
좀 빼야 돼, 그러면. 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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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머지 좀 빼봐요. 소전 밀렸거든요?
솔저님 좀 빼요.
그냥 뒤로 내려가요. 내려가 그냥.
내려, 그냥 내려갈게요.
내려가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 내려. 오케이.
정 메르시 있고.
아, 메르시 잘 잘라야 되는데.
윈.
오른쪽 2층에 겐지.
모라님이 겐지.
남은 시간 30초.
거점 홀딩 한번 해야 돼요 이제.
뒤에 트레. 이쪽 방.
그치?
방 트레 주세요.
원스피 원스피 필.
네.
겐지 스킬 다 빠졌어. 겐지 잡아야 돼. 겐지부터 잡아야 돼.
힐 좀요.
라인 힐. 뒤에 윈스턴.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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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윈스턴 컷.
겐지 1점 주세요.
윈스턴 살렸다.
겐지 1점 주세요. 겐지 1점 주세요.
트랩 왼쪽.
네. 없어요?
오케이. 오, 나이스.
뭐 없나? 뭐 없나? 뭐 없나?
없어, 없어, 없어. 다 썰었어.
다 썰었어.
겐지님 다 썰었어.
네. 나이스.
종료. 점수 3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조합 어떻게 할까요?
身を捨 てても名利は捨てず。
윈디 갈까요, 윈디? 이번에?
윈디 가든지 아니면 윈스턴 자리야 가든지.
가고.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우리가 뛰었을 때 힐을 못 받아요.
그러니까.
아, 그러네요.
네.
메르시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메르시나?
일단
아니면 아나.
메르시가 탱 따라갈게요.
우리가 뛸 때 모이라가 힐 구슬 던져줘도 되고,
네.
아, 그럴까요?
아니면 딜 구슬로 아예 포커싱 해갖고 바로 녹여도 되고.
공격 시작까지
응.
아니, 조합을 어떻게 나오나 딱 봐야 되는데.
어떻게 할래? 이거 우리가 뛸 때 루시우가
나자나.
응.
벽 타고 잘 올라올 수 있나?
여기 솔저 있고.
솔저 했네. 솔저.
하면 그 뭐고, 루시우가 이속 증폭하고 왼쪽으로 빨리 뛰어오세요.
라인 있어요? 정 라인 있어요, 라인.
그러면
라인 있다고?
응, 정 라인 있어.
는,
라인 방벽 보였어.
그냥 제가 뛰라 할 때 윈디 뛰세요. 그러면 루시우 올라와야 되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격을 시작합니다.
가시죠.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전 메르시 바스 있어요.
한번 뛸게요.
바스 있어.
하나.
아직 뛰면 안 돼. 아직 뛰면 안 돼.
아, 거.
아직 뛰면 안 돼.
바스티온 있다.
자, 갑니다.
바스티온 있네.
뛸 준비.
하나, 둘, 셋.
바스부터.
라인 화물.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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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봐줘야 돼. 바스, 바스.
바스 필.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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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라인 잡았고.
디바, 디바, 디바 뻥, 디바 뻥.
야,
디바 터졌고.
뒤에 솔저 있거든요, 뒤에.
아나, 아나, 아나. 야, 힐러부터, 힐러부터, 힐러.
2층 솔저, 2층 솔저. 겐지 조심하고.
디바, 디바, 디바 케어, 디바 케어, 디바 케어.
메르시 필. 솔저 필.
2층 솔저 했어요? 나이스 마무리.
화물, 화물, 화물.
우리 화물 안 밀고 있어. 될 뻔.
잡았지?
이거 포지션 잡고 먼저 뛰면 되거든요.
오케이.
원수님 저 따라와요.
60초.
오케이.
디바.
디바부터, 디바부터. 그냥 디바, 디바 녹여, 녹여.
바스
라인,
네, 디바.
때려.
라인, 조심, 조심. 디바 컷. 라인. 라인 볼게요. 메르시 볼게요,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나 힐 좀 해줘.
네.
에이, 메르시 필.
메르시 컷.
나이스.
와, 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마무리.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자폭 구경하고 가야지.
아, 이번 판 재밌다.
아, 나이스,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수고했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나이스 공. 야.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네.
뭐요.